와, Thank you.
Thank you.
Crazy guys, right?
어, Taste of Sweden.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미국 플로리다 올랜도고요. 저의 뒤에는 어, 미국 푸드트럭들이 있습니다. 저도 푸드트럭에 대한 그 로망, 욕망이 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한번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와, Hello.
Hello. 네.
스웨덴. 스웨덴?
Sweden food. Swedish.
Sorry?
Swedish food.
Yeah?
와.
Yeah.
어, 소, 소르 아니야? 소, 소르?
오, 쫄.
토르, 토르.
<laughs> 토르도 있고, 그렇지. 천둥의 신도 계시고, 네, 지옥버거 있고, 나락버거.
나락버거, 지옥버거, 나록.
Could you recommend best menu?
Yeah, I recommend Thor.
Thor.
토르.
Yes, yes, I do.
<laughs> Oh, really?
Yep.
Okay. 스톡홀름의 토르, Thor 먹어보겠습니다. One Thor
And
One 토르.
and
then the Viking burger.
바이킹.
바이킹 버거.
Yeah, Ragnarok.
나락, 아, 락, 나락.
Ra- yep, Ragnarok.
락 나락.
락, 나락 버거, 나락, 나락 맞아. 아, 오케이, 오케이.
형, 이거 나락버거 괜찮아요?
나 어차피 나락이라 괜찮습니다 지금.
<laughs>
오케이, one 나락 and one Thor.
Okay, that's a good choice.
Yeah. 오케이, 오케이.
이거?
어, 만들어주는 거 찍어도 되나?
네, 물어봐요.
물어볼까?
Can I can I film your making?
Yeah.
어, 된대요.
Really?
네. 어, 들어오라고 초대해 주시는데?
오.
그럼 어떻게
So,
When it's uh,
먼저 들어가 봐요?
so far.
when I'm busy, when I'm busy, this is on, but it's it's so slow.
Yeah, yeah.
So
Wow, my my first Swedish food.
okay,
Wow.
gonna flip it.
아, 와, 누르는구나.
Wow.
와, 어.
Wow. 네, 영어 안 되시면은 여러분, 여러분은 영알남 같은 친구가 없잖아요? 없을 확률이 높잖아요?
네.
파파고 키면 될 거예요. 언제 언제 여기로 왔는지 궁금하거든요.
파파고로 뭐 하려고요?
왜 스웨덴 분이?
이게 가능해요?
당연하죠. When did you come here? In Sweden and Orlando, when did you come here?
Uh, uh, twenty-two years ago.
와.
twenty-two years ago?
But you should Google my name.
아, 그 Google in your name?
어, 이, 어, 어.
Check my name, and you can see what I did in Sweden.
오.
아, 스웨덴에서 뭐 했던
오. Really?
If you go to Google,
사람이었는지를 여기서 찾을 수 있대요.
오, 엄청 유명하신 분 아니야?
그, 그러게요.
에베 이야.
나 또 이거 이분 아니에요?
오, 또 또 또 자동 검색이 돼요 일단.
어.
오!
yep, yeah,
레이서? 오!
와!
Professional race car driver.
와.
와!
이게 그냥 그냥 뭐 조그맣게 하시는 그런 취미 수준이 아니라 진짜 전문 레이서예요. 프로 선수.
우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네.
Yeah.
와.
Uh, sponsored by Valvoline.
와, 어, 바블린 여기 있어요.
와.
Yeah.
네.
예, 예, 예. 오, 오, 대단하신 분이네.
어, 명함 명함 챙겨갈게요. 여기 여기에 이렇게 명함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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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고요 저희가.
와, 와, 영광입니다를 어떻게 하나?
와, 진짜 멋있다. 와. I I we are we are so honored to see you.
Oh, okay.
Yeah, thank you, thank you.
Yeah, honored to have your food too.
I'm gonna show you something else.
아, thank you. 또 뭐
Yeah.
와,
보여준다는데요?
After, yeah.
와, 오케이, 오케이.
야.
와, 그 사이에 요리도 완성됐습니다.
아.
Wow.
오, 오.
오,
진짜 맛있어 보인다.
오, amazing, amazing.
진짜 맛있어 보인다. 와.
Wow. Wow.
<laughs>
Amazing, amazing. Wow. Holy, yeah. 와.
아, 맛있어 보인다. 진짜 맛있어 보인다.
수제버거잖아.
수제버거 진짜 맛있어 보인다. 와, 육즙 떨어지는 거 봐. 와.
오호호. 와, 역시 저분이라서 그런지 입안에서 지금 레이싱이 펼쳐집니다.
어.
Holy man. 와, 지금 혀 위에서 경주하고 있어요. Wow, man.
<laughs>
음. 음. 음.
Samples of my
Wow.
와.
Swedish meatballs and lingonberry.
오.
Swedish meatball, yeah.
Yeah, and lingonberries. How was the burger?
와. 와.
Very good, very good.
Yeah.
Wow.
미트볼이래요.
It's like racing in my mouth.
Yeah. <laughs>
야, 야. Wow.
Oh, you guys are crazy.
<laughs>
Why are you sitting here?
For video.
<laughs>
와.
Thank you.
Thank you.
Crazy guys, right? <laughs>
와. 미국 미쳤다.
와.
미국 이 자유 어떻게 할 거예요, 여러분?
아.
여러분, 이건 천둥의 맛 토르입니다.
와. <laughs> 어. 어.
와.
맛있어?
와. 와. 이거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와.
아예 상상이 안 가, 아예.
음, 음. 약간 mashed potato와 소시지 들어가 있는데 맛은 이것도 무겁지 않아 또.
아니, mashed potato랑 소세지까지만 얘기했어도 좀 얘기해 주, 설명해 주세요. 뭐야?
아. 이거 이게 스웨덴 미트볼.
음.
중간에 라즈베리라고 했나요? 음? 아, 마지막에 나는 이렇게 거짓말을 하실 줄은 몰랐네.
왜? <laughs> 왜요? 뭐?
지금 한국 사람이라고 떡갈비 줘놓고선 이거 떡갈비예요. 아니, 비비고 떡, 떡갈비를 주셨네.
진짜?
음, 거기에 라즈베리를 하면은 이게 그 스웨덴식 미트볼인가 봐.
음, 떡갈비라고요?
어, 이거 비비고 떡갈비.
진짜로?
물론 저희가 스웨덴 음식을 처음 먹은 거기 때문에 스웨덴 음식은 이렇다라고 그 평가할 그런 근본이 전혀 안 되고, 오늘 여기서 먹은 음식은 그랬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무엇보다 저는 역시 음식 만드는 것도 대단하지만 어떤 사람이 어떻게 주느냐 중요, 특히 여행에서는 진짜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야. 음.
여러분들 미국 혹은 어느 나라 여행 가시면 푸드트럭, 예, 그 나라의 진짜 찐 지역 길거리 음식이잖아요.
아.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함께 해주신 우리 오일남 씨 감사합니다.